그래서 혹시나 이거 좀 약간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이런 고급진 분위기에서 지금 고급지고 어색한 분위기에서
설마.
설마 앵콜 댄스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?
아, 근데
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이쁜 옷 입고. <laughs>
지금 저 때랑 또 일 년이 지나서 나이가 또 한 살이 또 찼으니까 아, 저것보단 좀 차분하게 일단 그리고 또 옷도 오늘 fresh하니까 예, 적당히 한번 저세상을 가볼게요.
그렇죠. 또 새로운 느낌 볼 수 있겠네요. <laughs> 아, 저보다는 차분하게. 네, 그렇죠. 네. 네. 아, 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. 자, 고급지게 저세상 댄스 고고.
감사합니다.
네, 음악, 음악 틀어주세요. <laughs>
아, 좀, 아, 머리, 아, 괜찮나요?
흐르고 있었어요, 고급진이. 네. 아, 근데 또.